네, 이 부에서는 다른 이슈로 토론을 하려고 하는데 장성철 소장께서 긴급 발언을 신청했습니다. 뭡니까?
음, 정기남 교수님께서는 대통령이 바뀌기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저는 휴가 기간에 대통령께서 본인의 생각과 판단, 지난 백여일간의 여러 가지 국정 운영에 대해서 좀 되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지도자는 항상 얘기를 합니다. 나 세상을 바꿀게, 나 정책을 바꿀게, 제도를 바꿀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바뀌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난 검찰총장 할 때까지 본인의 신념과 고집만으로 그리고 본인의 성공 방정식으로 대통령까지 되셨어요. 그때 생각만으로 국정을 운영하기에는 상당히 좀 위험스러워 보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휴가 기간 오 일 동안이니까 좀 많은 분들 얘기를 듣고 왜 국민들이 날 이렇게 비판을 하지? 왜 지지율이 떨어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본인의 생각과 판단을 좀 바꾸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공감합니다. 우리가 응원하는 브이캐스터가 오늘 그 발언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근데 아까 우리 정기남 교수가 말씀했던 대통령 바꾸기 힘들다는 것은 그 말은 아니었는데 아무튼 뭐
네.
이게 진짜 이게 딱 다음 주 이제 휴가 끝나고 출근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출근하면 또 도어스태핑을 하든 안 하든 뭐 이게 출근길 기자들하고 얘기를 하든 안 하든 뭔가 국민들이 지금 다 쳐다보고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장성철 소장이 얘기한 것처럼 그 오 일 남은 휴가 기간 동안에 정말 충분히 숙고, 숙고하고 숙성시켜서 정말 겸허한 자세로 뭔가 쇄신의 계기를 만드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걸 못 보여주면 저는 일차적으로 뭐 완전히 국민들은 정말 지금도 이미 뭐 돌아설 만큼 다 돌아섰습니다만 어 굉장히 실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가장 큰 문제는 지금 이제 다 공감하는 내용들이잖아요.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할까 하는 건데 윤희석 대변인 어떻게 보세요? 그렇게 하실 것 같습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시간이 좀 걸린다. 선거 과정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저희 말씀을 들으셨거든요. 근데 국정은 이 소위 말해서 시행착오를 겪으면 안 되는 거고 준비라는 건 미리 해놔야 되는 건데 이래서 좀 안타깝게 생각하지만 조금 더 시간을 주시면 대통령으로서 국민들께 사랑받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는데 지지율이 좀 높아야 국정 운영에 동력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원인이 스스로 본인이란 말씀이에요. 그런데 인적 쇄신이나 이런 거 없다라는 대통령 그 관계자의 얘기가 다 보도가 됐는데 이 사람부터 잘라야죠. 인적 쇄신. 그리고 보통 우리가 회의 때나 상임위에서 졸고 있는 중진 의원도 깨면, 깨우면 아, 나 좋은 거 아니었어? 나 전국 구상 중이었어? 라는 빈말이라도 하시거든요. 그랬는데 대통령이 오 일간의 휴가를 도대체 이 시점에 왜 가냐고 의구심을 갖는 국민들도 많은 이 마당에 오 일간 잘 자고 잘 먹고 영화도 보고 인적 쇄신 없다라는 얘기를 대통령 관계자를 통해서 하면 그 사람부터 자르는 게 맞지 않습니까? 뭔가 지지율이 올라가야 동력이 생기는 건데 희망사항인 것 같고요. 적어도 요즘 날씨가 체온하고 비슷하잖아요. 근데 지지율이 체온보다 떨어지면 됩니까? 뭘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영화도 보고 그 부분은 좀 저도 듣기에 놀랐어요. 왜냐하면 당초에는 어디 지방에 휴가를 가려고 했는데 그거를 취소했다는 것 아닙니까? 그래, 그것만 해도 사실은 이제 지금 이 상황에서 휴가를 갖는 게 맞느냐 그런 지적도 있었지만 선거 치르느라고 한 번도 못 쉬고 그랬으니까 쉴 수 있다고 쳐요. 그러면 국민들이 휴가 기간에 한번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라. 그리고 만날 사람들 만나서 얘기도 좀 듣고 이제 돌아와서 휴가 끝났는데 아, 바로 이런 모습을 우리가 기대했던 거였어. 이런 거였는데 영화 보라는 건 아니었잖아요. 장성철 교수.
네, 뭐 영화 보시면서도 어쨌든 되돌아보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국민들이 기대하는 국민들 눈높이에 맞는 여러 가지 수습책들을 내놓으셨으면 좋겠다. 아무렇지도 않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휴가 끝나고 돌아오셔서 아무런 조치가 없으면 국민들은 더 많이 실망을 할 것 같아요.
근데 푹 자고 영화 보고 있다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게 지금 국민들 마음에 와 닿는 얘기일까요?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죠. 지금 대통령이 휴가를 포기한 것도 아, 좀 뭔가 이 민심의 어떤 위반, 심각성을 좀이라도 느끼나 보다라고 이해해 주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아닌 것을 오히려 집어넣는 그런 표현이잖아요. 저는 앞서 뭐 김준종 의원이 잘 얘기하셨습니다만 정말 인적 쇄신을 또 아, 굳이 그렇게 갈 필요 없습니다. 시간 가지고 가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또 참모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부터 자르는 태도를 보여야 한다는 거예요.
예, 끝매 쓰시는 분, 아니 영화 한 편 본 걸 가지고 거참 되게 그러네 뭐 이런 또 의견도 있습니다. 예, 영화 보십시오. 자, 두 번째 이슈는요. 이재명 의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지금 대표 후보지요. 이번에 이재명 후보가 기치로 내건 게 혁신하는 민주당 이런 구상인데요. 이 혁신하는 민주당의 당내 민주주의 소통 강화가 들어있는데 여기에 국회의원을 욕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 구축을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지금 좀 아주 시끄럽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원들이 당의 의사를 표현할 통로가 없다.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의 개인 번호를 알아내서 문자를 보내는 거다. 내가 당 대표가 되면 당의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어서 욕하고 싶은 국회의원, 단체장, 당 지도부가 있으면 거기에서 비난할 수 있게 하겠다. 그래서 오늘의 가장 많은 비난을 받은 의원, 이번 주 가장 많은 항의 문자 받은 의원, 일간, 주간, 월간 집계를 해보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이디어가 참 참신하네요, 김유정 의원.
<laughs> 참 유구무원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 여러 가지 악성 댓글이나 또 의원들 뭐한테 보내지는 그런 문자, 뭐 인신공격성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방법, 뭐 의원실 전화, 팩스, 또 후원금 십팔 원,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동안 비판의 그 목소리가. 그런데 굳이 이 시점에 이게, 이게 지금 혁신하는 민주당이고 이기는 민주당을 위한 이재명 후보의 보관인지 좀 저는 이 방법밖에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러는 와중에 지금 정부 여당이 대통령실이 이렇게 지금 엉망으로 가고 있는데 민주당이 조금, 조금 반성하고 혁신하는 모습 보이면서 잘하면 우리에게 지금 기회가 조금씩 오고 있는 거거든요, 다시. 그런데 이 기회를 잘 못 살리고 있는 게 아닌가. 이건 단순히 이제 우리 당원들의 어떤 속풀이 그런 차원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우리를 이 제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사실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당원 게시판에 한마디로 대나무 숲 같은 걸 만들겠다는 거잖아요. 당원용 대나무 숲. 그런데 그러면은 악플 가장 말린, 욕 많이 가장 먹은 사람, 그다음에 무풀인 의원, 또 선풀 달린 의원, 뭐 이거를 등급을 매겨가지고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가요? 정말 저는 이런 아이디어는 스스로 생각하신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민주당에게 필요한 건 대통령실과 그 국민의힘이 한마디로 똥볼 차고 있는 이 순간에 우리는 조금 더 반성하는 어떤 그런 거 있어야 되는데 대, 대선 지금 백서도 아직 안 나왔고 반성은 지금 흐지부지 좀 실종된 상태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전당대회에 묻혀가지고. 그래서 조금 이 얘기를 딱 듣고 참 할 말이 없다. 제 첫 느낌은 그랬습니다.
정기남 교수는 이 아이디어가 어떻게 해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일단요, 지금 이 앞번 주제 우리가 토론할 때하고는 반응들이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어, 어, 기발한 발상이다, 뭐 이런 의견도 있고요.
그럴 겁니다. 네.
참 연구 대상이다, 이런 <laughs> 의견도 있습니다. 뭐 한번 해봅시다. <laughs> 예. 의원은 반대겠지만 국민은 찬성일세.
글쎄요. 아이디어 좋은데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만 정기남 교수, 이런 아이디어가 어떻게 나왔을 것 같습니까?
아, 저는 뭐 이제 아이디어의 출발은 당원 중심 정당에 갇힐 겁니다, 아마. 그걸 통해서 좀 혁신하는 정당으로 가겠다, 뭐 이런 건데, 저는 뭐 과거 그 당원 중심의 다, 당의 주인은 당원이죠. 그 가치를 뭐 모르는 바 아니지만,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이재명 의원이 이 얘기를 한 것을 딱 듣는 순간 저는 첫 생각이 뭐였냐면, 왜 이리 이재명 의원은 저렇게 경박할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저는 팬덤 정당은요, 결론부터 팬, 팬덤 정당은 자멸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당원 중심 정당의 가치를 내걸면서 강성 권리당원을 지금 앞세우겠다는 건데, 정치라고 하는 것이 당의 그 정, 뭐 당의 어떤 당원들의 어떤 가치를 인-, 존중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당의 기반을 넓혀가고 국민 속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런 시도 자체가 악성 팬덤에 의존하는 정치로 규정되면서 국민들로부터 멀어지는 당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과거에 이런, 저는 과거 문재인 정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저는 첫 시발이 과거 그 친문들의 행태가 있었습니다. 친문들이요, 온라인 당원 십만을 소위 이른바 가입시키면서 온라인 당원 활성화를 합니다. 그게 또 시대적 흐름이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의존해서 이른바 친문 뭐 팬덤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것이 또 가져다준 여러 가지 폐해가 있었잖아요. 이것을 다시 이재명식 직접 민주주의 행태로 지금 제, 제삼 재탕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자, 당내에서는 의원들 사이에서는 어떤 문제가 나올 수 있냐면요. 자, 그리고 성적표 매겨서 어떻게 하려고? 아, 다음 공천 때 다 자르려고 이렇게 이해할 거란 말이에요. 그 진정성은 온데간데 없고 오히려 그런 어떤 그 부작용이 많이 보이는 건데, 자, 그런 문제 제기하니까 이제 또 이재명은 뭐라고 합니까? 아니, 내 얘기는 당원 중심 정당 하자는 거였지요. 앞뒤 자르고 비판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제가 왜 저리 경박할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또 그게 이재명의 정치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다. 저는 어, 정말 어렵고 힘든 때일수록, 지금은 어렵게 힘든 때도 아니에요. 저 윤석열 정부가 저렇게 똥볼 차주고 있으니까 하나하나 좀 담아내는, 당원들의 마음을 담아내고 국민 속으로 다가가는 그런 정당의 모습으로 좀 빨리 복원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시사 일 번지 애청자들은 이재명 의원 지지하는 분들이 그래도 꽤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많습니다.
그래도 보면 이런 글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지금 정기남 교수 말씀하실 때 팬덤 정치가 자멸이라니, 그러면 아미 때문에 비티에스가 망하냐? <laughs> 웃기는 얘기다. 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뭐 좀 사실 결이 다른 것은 우리가 다 알지만 윤석열만큼 경박하겠어요? 뭐 이런 의견도 있고, 그냥 해본 소리 갖고 뭘 그렇게 물고 늘어집니까? 이재명 의원님 말하면 다 벌떼처럼 달려드니 참.
그래요. 그런데 장성철 소장, 만약에 이런 식으로 어, 플랫폼을 만들어서 비난하고 그렇게 하게 만든다면 어떤 일이 생기게 될까요?
예를 들면 이러겠죠. 이재명 당대표가 됐어요. 근데 강한 지지층 그룹 매니아층이 있잖아요. 개딸들. 만약 이재명 당대표가 무슨 얘기를 하고 결정을 했을 때 반대하는 분들은 아마 초토화될 거예요. 거의 뭐 휴대폰이 마비될 정도로 여러 가지 비판을 많이 받을 거고, 그렇다면 당내에 다른 목소리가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그 정당이 과연 건강한 정당일까? 라는 부분까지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참 이재명 후보는 욕에는 관대하시는 분이구나. 본인이 예전에 형과 형수에게 욕설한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욕설은 괜찮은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악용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러한 발언은 이재명 후보의 가벼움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제발 이재명 후보님 잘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재명 후보께서 계속 저런 얘기 하시니까 국민의힘에 계신 분들이 야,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고 뭐 좀 상식적이지 않고 당원과 당규를 조금 뭐 바꿔서 또 해석을 우리가 유리한 대로 해서 여러 가지 무리한 일을 하더라도 상대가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잖아. 이재명 후보가 당대표 될 게 뻔하잖아. 그러면 우리 여러 가지 문제점 없을 것 같아. 나중에 뭐 좀 이재명 후보 기소당하고 여러 가지 실수하면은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 있어. 지지층을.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제발 이재명 후보가 잘해주든지 아니면 이번에 박용진 의원 같은 분이 당대표가 돼야 국민의힘도 좀 긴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의원의 이런 발상이 어떻게 나왔는가 하는데 이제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게 이재명 의원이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했는데 그때 민심 존중 행정을 했다는 거죠. 거기에 보면 재임 시절에 도지사가 주재하는 실국장 회의 모습을 온라인으로 중계하고 도민의 칭찬이나 비판을 이끌어서 이제 공무원 조직을 바꿨다고 하는데 행정하고 정치는 또 다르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평생 검사만 했던 대통령 이렇게 비판하는데 행정에서 이걸로 좀 재미를 봤다고 해서 정치에 똑같, 똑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은 좀 생각해 볼 문제긴 해요.
저는 저 이재명 의원이 시장 팔 년하고 도지사 사 년하고 이제 당대표 직전까지 가는 이제 초선 의원, 그럼 뭐 십몇 년 동안 정치 최일선에서 일을 하고 계신 분이라고 해서 굉장히 정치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다고 봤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은데, 정당의 역할이 뭐고 대의제가 뭔지에 대한 이해가 전혀 안 돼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당이 왜 있습니까? 직접 민주주의의 폐해를 막기 위해서 분출하는 여론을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합리적인 여론을 형성하고 또는 주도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국정에 참여하는 하나의 중간 단계 매개체라고 봐야 되는데, 아, 소위 말하는 그 극렬층 개딸들을 하는 사람들 비슷한 분들이 장악하는 플랫폼을 갖고서 의원들을 평가하고 그것이 전체 여론이냐 호도될 경우에 극렬층이 과잉 대표되는 다양성이 전혀 없는 정당이 될 경우에 이재명 후보의 이재명 의원의 미래도 없는 거예요. 이런 거 다 안 된다고 해서 대의민주주의라는 걸 하는 거고 인민재판 같은 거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주 원론적인 얘기인데 이건 아이디어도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그냥 생각 자체에 대의제나 정당의 개념이나 역할에 어, 대한 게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거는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무비판적인 인식의 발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재명 의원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얘기합니다. 재미있자고 이야기를 조금만 삐끗하면 침소봉대해서 본질과 다른 이야기들을 만들어내서 요즘 말하기 불편하고 힘들다. 그러니까 당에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누군가한테 문자 폭탄 보내는 것보다는 공개적으로 문자든 댓글이든 써서 문자 폭탄을 대신할 수 있으면 훨씬 낫지 않느냐라고 했더니 그것도 오해가 생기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김유정 의원, 지금 이재명 의원 말씀 들어보면 이건 약간 좀 오해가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백 번 양보해서 이재명 이제 후보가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문자 폭탄 보내는 것보다는 공개적으로 뭔가 찬반 의견이나 비판적 의견을 낼 수 있는 게 당원의 어떤 권리 차원에서 나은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취지예요. 얘기를 종합해 보면. 그리고 당원들이 어떤 의사 표현을 할 통로가 제대로 없는 거 아니냐, 이제 뭐 이런 취지던데, 저는 이제 이걸 반대로 생각했을 때 그렇다면 이 당원 게시판에 욕하는 플랫폼을 만들면 개별 의원에게 그런 인신공격성 문자 폭탄이나 이런 게 안 갈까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오히려 조금 자제하면서 어떤 합리적인 토론회장을 만드는 쪽으로 뭔가 얘기가 되어야지, 직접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공개적인 어떤 게시판에서 하는 게 낫지 않냐, 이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에서 지지율이 이렇게 추락하는 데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 태도에 대한 평가가 상당히 많잖아요, 국민들이. 그런데 반면 교사 삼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사실 이게 논란이 된 것은 이재명 후보가 사실 이제 당 대표가 거의 유력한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일들이 집행이 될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더 반향이 크겠죠. 근데 정기남 교수, 이제 문제는 당 내에서 걱정하는 것은 결국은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올라오고 그러면 공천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 그것 때문에 지금 걱정하는 거 아닙니까?
뭐 그게 더 큰 거지요. 그리고 앞서 저도 얘기했습니다만 이게 이제 공천의 기준으로 만들어버리지 않을까.
예.
당대표 되고 또 친명 지도부가 딱 세워지면 다음 총선 공천권을 행사할 텐데 그 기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 의원들의 우려가 있는 것이고요. 또 나아가서 뭘 그런 우려를 하는 의원들도 있겠습니다만 더 나아가서 과연 이 대중정당을 지향해야 될 그 당의 모습이 자칫 이렇게 팬덤 정당화 돼버리면 어, 결국은 우리가 지향, 이렇게 앞서 얘기했습니다만 당의 어떤 그 영역 기반을 넓혀가고 국민 속으로 더 들어가야 되는데 오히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독이 되지 않겠는가라는 우려. 그다음에 의원들이 활발한 의정활동 속에서 다양한 어떤 자신의 정치적 견해를 내놔야 되는데 앞서 앵커께서 얘기했습니다만 행정과는 다른 거잖아요, 정치는. 그런 의미에서 어떤, 어, 어떤 대의민주주의, 어떤, 어, 또 정치의 뭐 본래 의미 이것이 오히려 죽어버리는 그런 어떤 역기능을 우려하는 의원들도 있는 거죠. 어.
사실 이재명 의원의 이런 발언에 대해서 이제 걱정하는 지지자들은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현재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매우 떨어지고 현 정부가 잘못하고 있는 게 많은데 그러면 우리가 좀 든든하게 믿고 따를 만한 야당 지도자 그 부분으로 이제 대안을 이재명 대표를 생각하고 있는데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면 그 부분에 따라서 이제 좀 걱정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야당복이 참 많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요즘에 윤석열 대통령하고 국민의힘 하는 거 보니까 어 우리는 여당복 이런 생각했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 대, 우리 대표는 어떤가 한편 이 전당대회 이후의 상황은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가. 그럼 우리는 좀 민심을 골고루 조금 얻는 이런 쪽으로 잘 가야 되는데 약간 불안불안하다 이런 느낌을 갖게 만드니까 서로 이제 저쪽이 못해주길 바라면서 우리가 좀 이득을 봐야지 이런 마음으로 가면 이 나라도 국민도 불행해지는 방향으로 가는 거죠.
예. 예, 오늘 백운기 시사 일 번지는 두 가지 이슈를 가지고 생각해 봤습니다. 초등학교 입학 연령을 만 다섯 살로 낮추는 것 너무 갑자기 이루어진 건데 이것 괜찮은 건지, 그리고 이재명 의원이 욕하는 플랫폼 만드는 것 참신한 발상이라고 봐야 할지 아니면 팬덤 정치의 문제를 키우는 것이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나눠봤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의견을 주셨는데요. 어, 두 분 선정했습니다. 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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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위드 아이니, 위드 아이디 쓰시는 분입니다. 더블유 아이 티 에이치. 윤석열 대통령 영화관에서 헤어질 결심 보셨으면 좋겠어요. 대통령실 관계자 윤핵관들과 헤어질 결심하고 오시면 좋겠네요.
음.
네, 영화 봤다고 해서 아마 이 아이디 주시, 아이디어 주시겠고요. 또 한 분은요. 민초 아이디 쓰시는 분요. 우리 손주 다섯 살인데 지금도 오줌 못 가린다.
음.
<laughs> 예, 이분께 두 분께는요. 음, 전지현 씨 비에이치씨 치킨 쿠폰 그리고 자연주의 화장품 글래무어 선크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요, 시사 일 번지 유튜브 더보기란에 메일을 꼭 보내주십시오. 그래야 저희가 전화번호 확인해서 티켓 또 쿠폰 보내드리도록 합니다. 강릉 올림픽 파크센터에서 오일부터 진행되는 아이스쇼 티켓 있는데요. 이것도 보시기를 원하시는 분 있으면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몰라서 시사 일 번지 못 듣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널리 알려주십시오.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함께해 주신 네 분 패널 김유정 전 의원, 정기남 조선대 객원교수, 윤희석 전 국민의힘 대변인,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 네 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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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 내일 오전 열한 시에 다시 뵙죠.